하나님이 쓰시는 기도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날 문득 거울에 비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곤 합니다. 젊은 청년들은 자신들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나도 어른이 되었으니 마음껏 꿈을 펼치고 싶어 합니다. 호기심도 많아지고 또 열정도 있고 도전의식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반면 인생의 후반전을 향해 달려가는 중장년의 경우에는 어느새 늙어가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세월의 무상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정말 마음은 청춘인데 우리의 겉모습은 점점 약해져만 갑니다. 그럴 때마다 때로는 마음이 우울해지기도 하고 우리의 현재 모습이 초라해 보이기도 하고 앞으로 남은 미래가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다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이러한 자기 연민적 생각과는 전혀 다른 거죠. 접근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거울 속에 비춰진 그 모습이 전부가 아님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께서 인도하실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갈 우리 인생의 후반전에 오히려 더 큰 기대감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린 목동 시절부터 하나님과 아주 가까운 친밀한 영적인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라지는 것을 몸으로 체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다윗도 죄 앞에서는 한순간에 무기력하게 무너졌습니다. 우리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다윗이 범한 간음죄와 살인죄는 당시나 오늘이나 중형에 해당하는 아주 무거운 범죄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비난하고 또 사람은 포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이 선택한 다윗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아, 죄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다윗에게 회복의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기승전 회복이라고. 그래서 모든 선지자들의 말은 하나님의 아주 의미하신 심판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결국 기승전 다음에는 뭐냐? 하나님의 회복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주신다는 것은 그 징계의 목적도 결국에는 우리 영혼의 회복인 거예요. 회복을 위해서 고통을 주시기도 하고 고난을 주시기도 하고 잠시 잠깐 우리의 어떤 영적인 방황을 허락하시기도 하죠. 그냥 가만히 지켜보시는 겁니다. 이새의 아들로서 살아갈 때의 다윗은 신앙 좋은 순수한 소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어린 소년 시절부터 준비시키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일까요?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에게는 크게 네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그들 모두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도 다니엘도 요셉도 다윗도 모두 유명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중 다윗은 끈질기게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유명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자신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기도합니다. 자신의 어리석은 말로 상처를 주거나 또 자기의 어떤 것을 가지고 자랑하지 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도록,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속단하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실 눈앞에 뭔가 명확하게 뚜렷하게 여러분의 어떤 기도한 것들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뭔가를 빨리 속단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라는 것, 또 기다림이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천이 년 영국 비비씨 방송국이 영국인 백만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설문의 내용은 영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는 누구인가? 여러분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두 사람으로 좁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엘리자베스 테일러, 엘리자베스 그 여왕과 그리고 어, 윈스턴 처칠 경이겠죠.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듯이 일 위를 차지한 사람은 이 차 대전의 영웅인 윈스턴 처칠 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 옆에 왜 이 사람이 가장 위대한 지도자로 뽑혔는지에 대해서 옆에 기록 하나의 문장이 옆에 함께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위기에 처한 영국을 구한 것은 우리의 시선을 전장에서 하나님께로 돌리게 한 그의 기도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전장에 모든 시선이 가 있어요. 모든 사람이 자신의 삶에 시선이 가 있어요. 어렵고 힘든 인간관계, 직장에서 사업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사-, 생활의 문제, 삶의 문제. 근데 지-, 진짜 우리가 그 삶의 문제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의 시선을 그 문제로부터 하나님으로 옮겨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면 어떻게 그 문제를 풀어가야 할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이런저런 삶의 문제에 너무 편중되어 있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순간 그 문제는 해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둘째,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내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흔들림 없이 예수 그리스도께 그의 삶이 고정되어 있다. 첫째도 예수, 둘째도 예수, 셋째도 예수입니다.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보십시오. 세상에 그 무엇도 아닌 여호와가 나의 반석이시고 요새시고 나를 건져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런 확신을 언제부터 가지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그가 가장 외롭고 힘들고 쓸쓸했던 그 어린 시절 목동, 그때 만난 하나님, 그때 자기를 정말 그 곰과 사자로부터 건져주신 하나님, 그 경험이 그의 평생을 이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 주일학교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중학교 때 그 중고등부 때 교사들이 아이들을 말씀으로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기준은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 내가 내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으로 나눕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자신이 지금 누리고 있는 어떤 힘과 영향력이, 또 어떤 사람에게는 은행에 들어있는 넉넉한 잔고가 그의 방패고 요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사라지고 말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유한한 것에 자신의 인생을 올인하는 사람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 말씀처럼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 그들은 철저한 신앙의 원칙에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이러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물으신다면 저는 기준이 명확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이 무엇인가? 여러분의 마음이 지금 가장 쏠려 있는 것이 뭐, 무엇인가? 근데 우리의 마음을 따라가면요, 기준이 자꾸 변해요. 어떨 때는 내가 좋아하는 게 이것이 되고요, 어떨 때는 저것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결정하는 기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마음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 우리 삶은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 나, 나설 수 있었던 것은 어떤 사람은 그가 용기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가 용기 있는 사람이기보다는 그가, 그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용기를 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용기만 낸다면 그거야말로 정말 무모한 것입니다. 왜? 왜냐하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용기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향해 달려갈 때 나는 정말 믿음이 서 있는가를 먼저 점검해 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진로를 변경하거나 새로운 사업에 도전할 때 단순히 열정과 용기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시는 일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먼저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있던 교회 상상 상담하고 이렇게 사업가들이나 이런 분들하고 얘기를 할 때, 아, 집사님께서 이 일을 하시는 목적이 무엇이지요? 궁극적인.
그러면 순간적으로 당황을 하죠. 아, 사업적 목적을 물으시는 건가? 인생의 목적을 물으시는 건가? 아, 이 사업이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집사님을, 장로님을 도와주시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어떤 지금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일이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일이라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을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먼저 기도하시라고. 왜 내가 이 일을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만약에 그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께 온전히 그 모든 과정에 주권을 드리라고. 조급해하지도 말고 불안해하지도 말고 하나님의 기업이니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라고. 다윗의 아둘람 공동체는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철저한 루저들의 공동, 공동체였습니다. 패배자들만 모였죠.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자, 사울의 창끝을 피해 도망간 다윗을 쫓아온 패잔병처럼 모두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다윗과 하나님 중심으로 똘똘 뭉친 신앙 공동체, 믿음 공동체였습니다. 결국 그들은 모든 시련을 극복하고 어떻게 합니까? 통일 이스라엘을 만드는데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바로 아둘람 공동체의 사람들이 하게 됩니다. 마지막 넷째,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순종의 사람입니다. 사울은 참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왕이 되기 전부터 그는 용모도 훌륭했고 영적인 카리스마도 넘쳤고 어, 그리고 겸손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그가 인생의 마지막을 비참하게 전쟁터에서 어, 자결하게 된 원인은 어, 결국 그의 조바심입니다. 그리고 그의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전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사무엘이 오기까지 하나님 앞에 제사도 드리지 못해요. 그런데 병사들은 눈앞에 있는 군사들을, 적들을 보면서 두려워해서 하나 둘씩 탈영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보다 탈영하는 병사를 의식하고 또 자기를 바라보는 부하장수와 백성의 눈치를 보다가 사무엘이 오기 전에 자기가 그냥 제사를 드리고 맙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로운 결과를 위해서는 믿음의 페이스를 잘 유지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많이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처럼 주변의 분위기로 인해서 오버페이스를 하는 순간 그 인생 전체가 흔들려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을 잘 쫓아가야 하는 거예요. 사람의 말, 나에게 어떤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 사람들의 말이 한 말이 내 인생을 흔들어 버릴 정도로 내가 지금 서 있다면 난 좀 더 하나님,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가 가는 그 믿음의 페이스가 오버 페이스가 되거나 아니면 어떤 환경적 요인 아니면 어떤 사람 때문에 내가 더 훨씬 더 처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가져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결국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께 간구했으며 자신의 뜻과 다른 응답을 주셨어도 그 부정적인 마음이 그냥 얼마나 올라오겠어요. 그러나 그 부정적인 마음을 꺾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끝까지 순종합니다. 그는 거절도 하나님의 응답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뜻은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나도 기뻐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나도 싫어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듯이 다윗은 평생 하나님을 위해 성전 건축을 꿈꾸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안 된다고 하시자 그는 바로 자신의 뜻을 내려놓았습니다. 너무나 아쉽고 안타깝지만 그는 멈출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역할을 또 다른 사람에게, 후배에게 물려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의 한 용감한 고백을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보았으면 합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담이 어떤 담입니까? 사람입니까? 환경입니까? 여러분 자신입니까? 우리가 그 담을 뛰어넘지 못해 마치 여리고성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 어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그 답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그 담을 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그 어떤 여러분의 삶 속에 마음 속의 장벽도 무너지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어두운 인생의 등불을 켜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세상은 빛의 존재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깨닫고 서서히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세상의 왕들은 자기 자신만을 비추고 좋아하는 사람들이지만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어 주었고 또 그 영광의 영광으로 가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 오셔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와 보라고 했어요. Come and see. 너희들이 와서 보면 비로소 알게 되리라. 이란 하나님의 초청에 우리도 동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수많은 죄와 유혹의 담을 넘고 승리하는 하나님이 쓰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